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투칠성 김하연쌤입니다. 공직사 시험을 포함한 우리나라 모든 시험은 기출문제의 재생입니다. 기출문제는 좀비처럼 시험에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옵니다. 따라서 우리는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셔야 됩니다. 이 시간에는 민법 좀비기출특강 제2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좀비 기출문제집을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해 주세요. 이 시간에는 법률행위 파트에서 02번 반사회 질서 법률행위를 계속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 부동산 이중매매부터 공부하겠습니다. 부동산 이중매매하면 제2매수인은 원칙, 선의, 악의, 선악 불문하고 유효, 유효가 됩니다. 악의도 유효가 되죠. 어떨 때 무효가 됩니까? 이제 제2매수인이 적극 가담했을 때 103조 무효가 되고, 이건 절대적 무효로서 그 뒤에 선의 제3자도 소유권 취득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적극 가담이란 안 것은 유효죠. 일매매계약을 알고도 요청하거나 알고도 권유한 걸 적극 가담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씩 나눠서 공부하겠습니다. 원칙 선의 악의 불문하고 유효가 되죠. 자, 갑에게 X가 있는데 을과 일매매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제1매수인 을이 중도금을 지급했어요. 이행에 착수했기 때문에 갑은 매매계약을 계약금 해지할 수 없기 때문에 을에게 소유권을 넘겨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부동산을 병에게 다시 매매했죠. 그럼 을이 제1매수인, 병이 제2매수인입니다. 그럼 여기서 을과 병 중에 누가 소유권을 취득할까요? 병입니까? 왜 병이죠? 둘이 매수인이라 먼저 등기한 사람이 소유권 취득합니다. 근데 병에게 등기를 넘겨서 아무튼 결과는 마쳤습니다. 병에게 등기하면 병이 소유권 취득하고, 병은 일매매 사실을 안 것만으로 사회적 비난할 수 없으니까 악의도 유효가 됩니다. 그럼 병이 소유권 취득하면 갑은 더 이상 을에게 X를 넘길 수 없기 때문에 제1매매계약이 이행불능에 빠집니다. 그럼 이행불능이라 매수인을은 최고 없이 계약 해지하고 갑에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을은 갑과 해결해야 되고 소유권은 병이 취득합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적극 가담 나오면 그때 103조 무효가 되죠. 다시 갑부동산을 을과 1 매매했는데 중도금 받았거든요. 근데 병에게 다시 매매하고 등기를 넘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2매수인 병이 이 매매계약에 적극 가담하면 그때는 사회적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이때는 매매가 무효가 되죠. 원인이 무효면 결과도 무효가 됩니다.
자, 그럼 이 병등기 무효가 되죠? 그럼 을은 갑에 대한 채권자로서 제2매매계약을 채권자 취소할 수 있는가 문제가 되는데 이 채권자 취소는 금전채권자만 할 수 있습니다. 자, 빨강색 외워둬요. 금채취, 금채취입니다. 그럼 우리 금전채권자 아니죠? 오히려 갑이 금전채권자고 을은 소유권 이전 청구권자라 금전채권자 아니니까 을은 금채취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일매매가 유효이기 때문에 을이 소유권 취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을은 병에게 직접 등기 청구할 수 없습니다. 또는 직접 등기 말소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을과 병은 아무런 계약관계 없죠. 그리고 을은 물권자도 아니니까 직접 등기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을은 갑과 매매했잖아요. 그래서 을은 매도인 갑을 대위해서만 말소 청구할 수 있고 직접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 3명이 더 나오는데 병이 말소되기 전에 정에게 팔고 등기하면 병무효는 절대적 무효라 정의 선이라도 소유권 취득할 수 없고 무효가 됩니다. 자, 그럼 선의 정이 소유권 취득할 수 없죠. 이걸 어렵게 바꿔내면 선의정은 제2매매계약이 유효하다고 주장할 수 있다일까요? 없다일까요? 만약 선의정이 제2매매계약이 유효하다고 주장할 수 있게 되면 이 매매가 유효죠? 그럼 병도 유효, 정도 유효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장할 수 없다야 이 매매가 무효, 병도 무효, 정도 무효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대리행위 하자는 원칙 다 대리인 기준이죠. 네, 104조 궁박만 본인 기준 표준입니다. 궁박이 아니면 다 대리인 기준입니다. 갑에게 X가 있는데 을과 일 매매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병이 부동산을 사고 싶어서 무에게 매수할 대리권을 수여했어요. 그럼 병이 본인, 무가 매수인인데 대리인이죠. 무가 대리인인데 무가 부동산을 산다는 게 하필 X부동산을 이 매매계약 체결했습니다. 그런데 대리인이 매매계약에 적극 가담했어요. 본인 병은 그런 거 모릅니다. 그럼 이 매매계약이 103조 무효일까요? 아닐까요? 그럼 판단 기준은 누구입니까? 지금 이 사건은 궁박이 아니죠. 그럼 다 대리인입니다. 그럼 본인 병이 선이라도 대리인 무가 적극 가담했으니까 이건 무효가 돼서 선의 병도 소유권 취득할 수 없게 됩니다.
자, 문제 6번 보겠습니다. 문제 파란색 글씨는 여러분도 책에 동그라미 치시고 그 파란색 동그라미 친 글씨 위주로 잘 정리하세요. 자, 6번. 갑은 자신 X토지를 을에게 매도하고 중도금을 수령한 후 다시 병에게 매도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경로해 주었다. 이중매매인데 문제에 적극 가담이 없으니까 원칙 유효입니다. 그럼 다음 중 틀린 겁니까? 1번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 말이 적극 가담이 없는 한 병은 X토지 소유권 취득합니다. 악이라도 취득하죠. 2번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은 최고 없이 갑과 계약 해지할 수 있죠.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3번 병이 갑의 을에 대한 배임행위, 배신행위에 적극 가담한 경우, 그럼 103조 무효죠. 그럼 을은 병을 상대로 직접 등기 말소 청구할 수 없다. 이 3번 지문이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4번 갑과 병 계약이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인 경우, 한마디로 적극 가담. 그럼 병 무효죠. 그럼 병으로부터 X토지를 전득한 정, 너도 무조건 무효죠. 절대적 무효. 정은 선이라도 소유권 취득하지 못합니다. 5번 만약 병의 대리인무가 병을 대리해서 X토지 매수하면서 갑의 배임, 배신행위에 적극 가담하였다면 대리인이 적극 가담했죠. 그럼 103조 무효죠. 그 뒤에 그러한 사정을 모르는 병, 본인 병은 선이죠. 그래서 소유권 취득할 수 없습니다. 본인 기준이 아니라 대리인 기준이죠. 정답이 5번입니다. 그리고 자, 이 6번 문제는 갑을병 나왔죠. 갑을병 나오고 옳은 겁니까? 틀린 겁니까? 틀린 거 그러면 정답은 거의 4번, 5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찍더라도 4번, 5번에 찍어야 돼요. 이처럼 갑을병 사례 내고 틀린 거 그러면 정답 위쪽에 안 냅니다. 지문을 다 읽고 시간이 걸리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정답은 보통 4번, 5번에 있습니다. 꼭 그런 거 아니에요. 찍을 때 이왕이면 4번, 5번에 찍으란 말이죠. 7번. 7번도 갑을병 나왔죠. 7번도 옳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 그럼 정답이 4번, 5번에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7번. 갑은 자신의 X부동산을 을에게 매도하고 계약금과 중도금 지급받았다. 그럼 중도금 받았으니까 계약금 해제할 수 없는 거죠. 그 후 병이 갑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갑과 X부동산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자신 병 명의로 소유권 등기 마쳤다. 103조 무효입니다. 틀린 겁니다. 1번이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죠. 을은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직접 청구할 수 없습니다. 갑을 대위해서 말소하라 그랬죠.
다음 동그라미 2번이 안 보이죠? 없으면 여러분도 2번 지워버리세요. 동그라미 2번은 우리 시험범위 아닙니다. 그러니까 문제 보다가 혹시 빠진 게 있으면 제가 일부러 빠뜨린 겁니다. 우리 시험과 상관없으니까 보지 마시라고 일부러 빠뜨린 거예요. 제가 뭐 실수한 거 아닙니다. 그럼 동그라미 3번 갑은 계약금 배액을 상환하고 을과 체결한 매매계약 해지가 계약금 해지할 수 없죠? 중도금 받았습니다. 4번 병명의 등기는 갑이 추인하여도 유효가 될 수 없죠. 나중에 하겠지만 이 103조 무효는 무효행위 추인할 수 없습니다. 5번 만약 선의정 너도 무효죠. 선의정이 X부동산을 병으로부터 병 절대적 무효죠. 매수해서 이전 등기 받은 경우 정은 무효입니다. 무효. 그럼 정은 갑과 병의 매매계약의 유효를 주장할 수 없다 그랬죠. 그래야 전부 다 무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갑을병 나오고 틀린 거니까 정답이 이렇게 4번, 5번에 있습니다. 근데 꼭 그런 건 아니라 했어요. 자, 8번 부동산 이중매매 설명 틀린 겁니다. 갑을병 사례가 아니네요. 1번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하는 이 매매계약, 한마디로 적극가담, 이 매매계약에 기초해서 제2매수인 병, 그럼 절대적 무효죠. 제2매수인으로부터 그 부동산을 매수하여 등기한 선의 제3자 정은 무효죠. 무효라 제2매매계약의 유효를 방금 주장할 수 없다 그랬죠. 정답 1번입니다. 2번 제2매수인 병이 이중매매 사실 알았다. 악의는 유효죠. 알았다는 사정만으로 이 매매계약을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유효죠. 3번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먼저 등기한 매수인이 목적 부동산권을 취득한다. 맞았죠? 아까 을과 병 중에 먼저 등기한 사람이 소유권 취득합니다. 4번. 4번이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다 했어요. 직접 X. 4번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하는 이중매매의 경우 한마디로 적극가담. 제1매수인 을은 제2매수인 병에 대해서 직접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매도인 갑을 대위해서 말소하라 그랬죠. 5번 부동산 이중매매 법리는 이중으로 부동산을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경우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중매매는 적극가담 무효잖아요. 그럼 이중임대차에서도 적극가담하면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이어서 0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 104조를 공부하겠습니다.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104조 무효가 되죠. 그럼 첫째, 양급부, 주고받은 급부 간에 현저한 불공정 또는 현저한 불균형이 있어야 되고 피해자가 궁박경솔 무경험 셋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죠. 그럼 피해자가 있으면 가해자 또는 폭리자가 있고 폭리자는 피해자의 궁박경솔 무경험을 알고 이용하려는 폭리의사 또는 폭리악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다 있어야 104조 무효가 됩니다. 그럼 104조 무효는 추인 안 됩니다. 그러니까 103조 무효와 여기 104조 무효, 강행법규 위반 무효는 무효행위 추인 안 됩니다. 즉 무효 그 상태로 추후에 인정 안 돼요. 근데 무효를 유효처럼 전환은 허용해집니다. 이게 시험에 엄청 잘 나옵니다. 좀 이따 무슨 말인지 볼 겁니다. 자, 그럼 급부와 반대급부 현저한 불균형은 주관적 판단할까요? 객관적 판단할까요? 객관적 가치로 판단합니다. 다음 궁박은 피할 수 없죠. 뭐 정신적, 경제적 다 포함되고 경솔은 부주의입니다. 무경험이란 거래 일반에 대한 경험 부족을 말하고 특정 영역을 말한 게 아닙니다. 다음 대리에서 판단할 때 아까 궁박은 본인 그랬죠. 대리행위 하자는 궁박만 본인이에요. 나머지는 다 대리인. 그러니까 경솔, 무경험은 무조건 다 대리인. 아무튼 궁박은 본인, 궁박 아니면 어디든 다 대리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불공정을 논란하려면 주고받은 게 있어야 돼요. 따라서 무상행위, 즉 증여나 기부처럼 받은 게 없죠. 여기는 불공정을 논할 수 없기 때문에 104조가 적용될 여지가 없습니다. 다음 제목이 불공정한 법률행위죠. 그럼 경매는 법률행위입니까? 법률규정입니까? 법률규정이죠. 그러니까 이게 행위에 관한 규정이 적용될 여지가 없습니다. 자, 불공정행위는 추인 안 되지만 전환 가능하다 그랬죠. 예를 들어 갑에게 X라는 부동산이 시가 1억이라고 가정합니다. 우리 재건축조합인데 우리 이 동네 부동산을 다 샀는데 값만 안 팝니다. 그래서 우리 어쩔 수 없이 4억에 샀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럼 이 매매가 104조 무효가 됩니다. 시가 거의 4배 차이죠. 그래서 갑이 결국 지금 알밖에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시가가 4배 차이라 양급부가 현저한 불균형이 있고 우리 현재 궁박 상태입니다. X만 못 사서 발 동동 굴리고 있어요. 갑은 지금 폭리 의사가 있죠. 그래서 4억 매매가 104조 무효가 됩니다.
법원은 무효로 내버려 둬야 될까요? 아니면 재건축을 웬만하면 시켜줘야 할까요? 재건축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시합니다. 만약 당사자들이 4억 매매가 매매대금 과다로 말미암아 무효인지 알았더라면 만약에 저것을 한 1억 5천 정도로 매매했을 것이라는 가상적 의사가 있다면 4억 무효를 1억 5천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렇게 104조 무효는 추인 안되지만 전환은 가능합니다. 자, 문제 1번 불공정한 법률행위 설명 틀린 겁니다. 2번 궁박은 심리적 포함합니다. 2번에 파랑색 증여, 증여는 무상행위라 적용되지 않아요. 2번이 정답입니다. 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 무효행위 전환, 전환 법률이 적용될 수 있죠. 4번은 파랑색 궁박 아니면 다 대리인, 그럼 무경험은 대리인 기준 맞았습니다. 5번 경매는 법률 행위가 아니죠. 따라서 제일 끝에 불공정한 법률의 이유로 무효 주장할 수 없습니다. 정답 2번입니다. 2번 불공정한 법률행위 설명 틀린 겁니다. 1번 경매에 적용되지 않아요. 이렇게 시험은 계속 나온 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옵니다. 좀비하고 똑같아요. 2번 무상계약이 증여 적용되지 않죠. 3번 전환법이 적용될 수 있다. 4번은 궁박. 궁박은 대리인이 아니라 본인 기준. 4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뭐든지 판단 시기는 행위 당시, 법률 행위 당시입니다. 그럼 5번 매매계약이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하는지는 계약 체결 당시 맞았죠. 이게 계약이 법률행위죠? 법률행위 당시 맞았습니다. 정답 4번입니다. 3번 불공정한 법률행위 설명 틀린 겁니다. 2번 궁박은 정신적, 심리적 다 포함합니다. 2번 무경험은 거래 일반 맞아요. 3번은 궁박 본인 맞았어요. 4번은 파랑색 법률행위 당시 기준 맞았어요. 법률행위가 계약 체결 당시 맞았습니다. 5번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의 현저한 불균형은 그럼 제일 끝에 주관적 가치가 아니라 객관적 가치에 따른다 했죠? 정답이 5번입니다. 이어서 공사 법률행위 해석편에서 오표시 무해를 공부하겠습니다. 제목을 잘 보세요. 오표시, 표시를 5, 표시를 5 잘못해도 무해, 해가 없어요. 그럼 취소할 필요 없겠죠. 그래서 취소 X라고 꼭 외우세요. 오표시 무해 나오면 취소 X입니다.
즉 갑에게 X토지와 Y토지가 있는데 갑과 을이 X토지를 둘러보고 X토지 매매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근데 계약서를 쓴다는 게 지번을 착오를 일으켜서 X지번을 쓴다는 게 Y토지 지번을 잘못 게재하고 연달아 실수합니다. Y토지 등기부에서 갑에서 을 앞으로 등기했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리고 만약 을이 다시 병에게 다시 팔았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럼 이 사건에서 갑과 을은 X토지에 의사합치 있는데 표시만 Y로 지금 잘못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뭐 예를 들어 화장하다 화장을 잘못했어요. 화장을 지우겠죠? 그럼 잘못된 건 다 지우고 지우고 지워요. 그리고 X토지로 바꿔주면 되죠. 그리고 생얼로 나간 게 아니라 등기도 X토지로 고쳐야겠죠. 그래서 X토지에서 갑에서 을 앞으로 이제 등기하면 화장 제대로 했죠. 이때 을이 유효하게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결론, X는 완전 유효라 취소할 게 없습니다. 오히려 X 앞으로 등기를 이전해야 돼요. 그리고 Y 토지는 매매계약이 성립조차 안 했으니까 무효 취소가 나올 수 없습니다. 결국 둘 다 취소 X, 둘 다 취소 X 꼭 기억하세요. 자, 문제 1번 15회 문제지만 공부하기에 가장 좋은 문제입니다. 1번 매도인은 자기 소유 X토지에 대하여 매수인과 매매계약을 체결하였으나 X토지 지번 등의 착오를 일으켜 Y토지에 관하여 매수인 명의로 이전 등기해 주었다. 그럼 파랑색에 다 동그라미 치시고 보라 그랬죠. 그럼 파랑색을 보면 X토지에 매매했는데 표시는 Y토지에 이전 등기, 표시를 Y토지로 잘못했죠. 이게 오표시 무효입니다. 그럼 오표시 무효하면 뭘 기억하라 그랬죠? 취소 X, 취소 X. 그럼 다음 중 틀린 겁니까? 그럼 취소할 수 있다 보여요? 1, 2, 3, 4, 5에서 이 4번에 취소할 수 있다 틀렸잖아요. 그냥 답이 4번입니다. 그리고 지금 1번 문제도 매도인 매수인을 갑, 을로 바꾸면 갑을병 문제예요. 뭐 옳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라 정답이 4번, 5번에 있습니다. 그럼 동그라미 1번 X토지에 관하여 매매계약 성립합니다. 2번 Y토지 관하여 경로대 이전 등기 잘못해서 무효죠. 3번 Y토지가 매수인 을로부터 제3자 병에게 적법하게 양도되어도 다 절대적 무효죠. 그래서 제3자는 유효하게 소유권 취득할 수 없습니다. 4번 매도인은 착오를 이유로 X토지 매매계약 취소할 수 없어요. 5번 매수인 을은 X토지 관해서 등기 전 청구할 수 있죠. 정답 4번입니다.
2번 갑은 을소유 X토지를 그 다음 가로쳐봐요. 임차하여 사용하던 중 가로, 이거 필요 없는 말이죠. 그럼 빼보면 1. 매수하기로 을과 합의하였으나 계약서에는 Y토지로 잘못 게재하였다. 이게 OPC 무효죠. 파란색을 잘 봐요. X토지를 매수했으나 Y토지로 잘못 게재. 이게 OPC 무효입니다. 그럼 취소 X. 그럼 다음 설명 중 옳은 겁니까? 그럼 취소 뭐예요? 3번 취소할 수 있다 틀렸고 4번 취소할 수 있다 다 틀렸네요. 취소 X. 그럼 정답이 안 나왔죠? 그럼 1번부터 읽어요. 1번 매매계약은 X토지에 대해서 유효하게 성립 1번이 맞았네요. 2번 매매계약은 Y가 아니라 X토지에 성립하죠. 5번 XY 어느 토지에 대하여도 매매계약이 성립하지 않는다. 틀렸죠? X토지에 성립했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이처럼 항상 기출문제는 계속 좀비처럼 나오고 나오고 또 기어 나와요. 반드시 잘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